오늘은 완전 인싸인데요?
그렇죠.
네.
반짝반짝 빛나지 않나요?
어딜 가길래 지금 그런 선글라스를 끼고.
저희 남해 마을 갑니다.
오늘은 이제 해수욕장 스노클링을 이제 하러 가는데 출발하기 전에 세차 한번 하고 너무 더러워서 <laughs> 도착해가지고 다시 킬게요.
오, 차도 스노클링 하네.
좀 이따 봐요. 안녕.
Every time I train myself because of you. If you wanna be in my way, cause of
저희는 휴게소에 도착을 하였고요. 여기가 무슨 휴게소죠?
함안 휴게소입니다.
아, 여기 들어오는데 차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러니까요.
지금도 주차를 못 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일단 저희 또 핫바 내기, 커피 내기 해야죠.
휴게소인지 뭐 콘서트인지 모르겠네요. 사람 왜 이렇게 많? 입니다.
한 명한테 몰아주기 할까요?
커피, 핫바 나누는 게 덜.
한 명한테 몰아주면은 너무 잔인하죠. 한 명 한 명씩 어, 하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저희 뭐 운전자 법 없습니까?
네. 어, 처음에 핫바 할 때만 빼주고 뒤에 커피는 이제 같이 하는 걸로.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핫바.
아, 돈 좀 띄우십시오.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뭐?
보 보.
<laughs> 진짜 뭐 만들고 있다. 다들 그 편의점 갖고 천 원짜리 핫바 먹어 그냥.
<laughs> 커피.
<laughs> 이제 커피 세 명이서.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보. <laughs> 일단 저희는 좀 이따가 또 다시 킬게요. 안녕.
I keep waiting for, for you to call. I'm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드림카약이란 곳이고 저희는 이제 두 시에 카약 배우러 왔습니다. 문씨
네, 저 오늘부터 백인입니다.
백인입니까?
네.
<laughs> 가자, 절로 가야 된다. 이제 카약하고 이제 무인도 들어갈 건데 무인도 들어가서 스노클링 하는 모습을 또 이제 보여드릴게요.
네.
너무 더워요 진짜. 너무 더운데 바다도 잔잔하니 어, 좋긴 좋네요.
그러니까요. 아이고.
저 벌써 출발한다.
어, 맞네, 가네.
다 부러졌는데요, 문씨?
어, 그래.
어차피 뭐 운전은 네가 할 건데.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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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laughs> 문씨 잠시만요.
네.
저 선크림 좀 바를게요.
네.
자, 이제 무인도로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더 채비를 하고. 힘들면 얘기해.
예.
저 뒤에 따라오신다.
저 더맨드만 더 하노.
<laughs>
야, 그들아, 앞으로만 가면 파가.
너희 뭐하냐?
뭐.
좀 잘 도착했습니까?
도착했습니다.
너무 힘들었죠?
아, 이거 사람 한 개 못 되네.
나오자 돼가지고 보트가 끌어졌어요.
그러니까요. 아유, 참.
마지막에 내릴 때 엄청 조심해야겠어.
파도가 차갖고, 맞아요.
어, 내릴 때 파도 때문에 보트 뒤집혀가지고 다칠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응. 여러분들도 이제 이거 타시면은 보트 뒤집히는 거 조심하시고, 어, 도착하면은 어, 그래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스노클링 하러 들어갈 건데 스노클링 해서 영상을 찍어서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I know the story of your life through winter storms and summer skies. There was a time when you were young and free. So let's go back to the beaches where I always make you laugh, to the forest where we found a hidden path.
문씨, 어땠나요?
예.
무인도 체험.
왼쪽, 오른쪽, 밖에 몰라요.
왼쪽, 오른쪽.
<laughs> 재밌었습니다.
재밌었나요? 음, 근데 많이 지친 것 같은데?
지친 만큼 재밌는 거죠, 또.
아, 그래요?
그렇죠.
어, 이제 그러면 이제 무인도에서 탈출을 하고 저희는 이제 그 수산시장에 다시 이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자, 저희는 도착을 하였고요.
와우.
저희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laughs> 다른 데 갔다가 이십 분 만에 올 수 있는 거를 사십 분 걸려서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좀 힘들지만 일단 숙소가 너무 이뻐가지고, 어, 너무 이뻐서 이 힘듦이 다 사라져요.
그러니까요.
진짜 얼마나 이쁜지 보여드릴게요.
오는 길에 또 노을도 봤잖아요.
네, 노을이 오는 길에, 아, 이거는 진짜 이 시간에 늦었기 때문에 볼 수 있는, 그래서 오히려 더 좋았던, 어, 일단은 숙소가 어떤지 일단, 어, 숙소 컨디션을 일단 보여드릴게요.
맞습니다.
음, 일단 이게 숙소 뒤편이고, 여기가 왜 스테이 더 노을이냐면 해가 이제 절로 지는데 노을이 엄청나다고 하네요. 자, 저희가 묵을 곳은 여기 이백이 호고요. 제가 이백이 호랑 이백오 호랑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 와보니까 이백이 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view 자체가 진짜 보이는 view가 틀려요. 응, 정말 정말 틀려요.
스테이더노을. 여기가 이제 관리동인 것 같고, 아, 이렇습니다. 여기서 좀 이따가 이제 맛있는 바베큐를 이제 먹을 거예요. 이렇게 불멍 할 수 있게 이제 장작도 준비해 놓고요. 저쪽에 바다 한번 보세요. 정말 좋아요. 저기 낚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기서 이제 앞에 외관을 또 이제 보여드릴게요. 저기 맨 끝에 저쪽이 이백오 호인데 고민을 했던 게 뭐냐면은 저기 이 층으로 가면은 테라스를 이제 쓸 수가 있어요. 다른데 이제 사이사이에 조그만하게 이제 쓸 수는 있는데 저기는 이제 많이 넓어가지고 제가 저 테라스 때문에 고민을 했는데 좀 답답한 느낌이 있을 것 같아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백이 호 어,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이백이 호에서 보면은 view가 이렇게 view가 보입니다. 일단 들어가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스노클을 너무 열심히 하고 와가지고 진짜 빠져들고 싶은 생각은 안 드네요. 아, 근데 생각보다 풀이 큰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크다. 아니, 저 이제 인터넷으로 보고 거기서 볼 때는 그냥 성인 들어가서 누우면 끝날 정도의 풀 크기인 것 같았는데 자유형에서 한번 찍고 돌아올 크기 정도는 돼요. 괜찮네요. 좀 이따가 이제 저희는 술 게임을 하면서 이제 입수하는 용도로 쓰겠습니다.
아, 샤워장.
여기 뭐죠? 샤워장인가요?
바로 샤워실.
어. 자, 이렇게 화장실로 바로 나오면은, 자, 바로 이렇게 이제 거실, 부엌, 블루투스 스피커 있고, 식탁에 엘지 뭐 티비도 있고, 제가 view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이 층을 보여드릴게요. 아, 이 층 복층 계단이 정말 잘 돼 있어요. 튼튼하게. 다른데 복층 숙소를 저도 이제 많이 가봤는데, 복층 숙소 가면은 뭔가 계단이 또 엉성하고 좀, 어, 위험하다고 해야 되나? 어, 그런데, 어우, 룸 컨디션 정말 좋네요.
오.
진짜 이 관리가 정말 잘 돼 있네요. 어, 아까 얘기했던 테라스. 테라스가 이렇게. 자, 문씨 커튼을 열어주세요. 아, 좋다.
아, 여기도 나갈 수 있어요.
아, 진짜 너무 좋다. 여기서 자고 눈 뜨자마자 이렇게 바다가 바로 있는 거 아니야.
아,
이 오른쪽 커튼 좀 더 걷어볼래? 좋다.
좋다.
야, 정말 좋아요. 일단은 숙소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또 바로 남해 사천에, 남해는 아니고 사천에 있는 공공포 수산 센터 거기 가가지고 가리비랑 조개랑 저녁에 야식으로 먹을 회, 그렇게 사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맞아요.
삼천포 용공수산시장.
저번에 어디 간지도 기억하시겠네요.
아우, 기억하죠. 거기 가서 이제 한번 사봅시다. 호떡, 호떡 맛있겠다. 호떡 하나만.
뭐 하는 거예요?
네?
뭐 하는 거예요?
영상 찍고 있어요.
영상 찍는다고. 전에도 한번 오셨나요?
네, 왔죠.
왔지?
아,
어, 기억, 기억해요?
그걸 왔지? 내가 기억하는.
작년에, 작년에 왔는데.
예, 와, 와, 오셨잖아요.
야, 이제 올 때마다 이제 와야겠다.
그러니까.
<laughs>
네, 기억하죠.
네, 이체했어요.
예.
네.
예, 안녕하세요.
들어가세요. 네. 저를 알아보시는.
그러니까 연예인 아닙니까?
와우.
아,
왜 아까 스노클 하면서 이런 고기는 못 봤을까?
그러니까요.
점이. 그래, 여기였어. 뭐 먹지? 돌돔?
돌, 돌돔 이런 거는 양이 조금밖에 안 나온다고.
네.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작아 보이네요.
광어는 근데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러니까 돌돔도 또 이런 거는 이렇게 사만 원인데.
예. 예, 그럼 돌돔으로. 뼈 없이 진짜 막 그냥 목으로 바로 삼킬 수 있게. <laughs> 작년에도 왔었어요, 여기.
왔었나요?
예.
그제 내일 못 알아보지?
저기 호떡 이모는 알아보던데.
아, 잠깐만요.
네. 가리비 새우는 어디서 사야 돼요?
가리비 새우는 저 호떡집에서 조금 더 올라가 보면.
아, 더 올라가야 돼요?
네, 지금 마칠 시간인데.
어. 어, 빨리 가야 되네. 어, 갔다 올까요, 그러면?
예, 내가 일주일에 해놔 놓을게요.
예, 예, 갔다 올게요.
돌돔. 잘 자리 썰어 놓을게요.
네네.
후라, 후라지 켜져 있대.
어, 후라시 켜져 있어요? 어, 감사합니다.
후라시 켜져 있어.
<laughs> 후라시가 켜져 있네. 이거 어떻게 끄지? 예, 안 그래도 얘기 후라시를 끄고 다시.
친절하. 친절하셔.
<laughs> 남해 정말 좋아.
그러니까.
남해 최고야. 남해 최고. 여기 가리비랑 새우는 어디로 가야 돼요?
다리 세우는 밑에 그 중간에.
이거 무슨 게임 같아. 저 올 때마다 저 호떡 이모한테 물어보고 엠비씨, 엠비씨.
네.
<laughs> 안녕하세요. 가리비랑 새우.
와.
반반해서 조금만 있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네. 얼마예요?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이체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싱싱하다, 싱싱해.
오늘 막 회포 제대로 끌겠다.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어디 가서 그러십니까?
남해, 남해.
남해.
네.
와, 봉다리를 한 세 개 하네.
감사합니다. 이체했지?
네, 했어요.
네.
안녕히 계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네.
미션 컴플리트.
약간 그거 같은데요? 더카이요 느낌이.
<laughs>
도카이였음에도.
도끼.
애들 배불리 이어. 배불러 이어. 바베큐 준비하라고 할까요?
어? 아직.
아직 좀 더 있어야 되네.
어, 아직 좀 있어요.
저기 여기 몇 개 안 되거든.
예.
그러니까 내가 돌돔을 한 마리 더 줄게.
서비스 주신다고요?
어, 서비스인데 서비스가 저기 어중간해.
어우, 그 성격.
아.
먹을까요?
서비스가 김치를 아니?
먹을까요?
쌈장은 사야 돼.
또 이모가 이거를 서비스로.
어,
진짜 여기는, 여기는 진짜 무조건 와야 됩니다. 여기 있네.
점이 점이
냉장에.
음식 점이
음. 어, 저 하나만 더 주실래요? 감사합니다. 명함 작년에, 작, 작년에 받아갔어요. 아유, 괜찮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백칠십칠 번이요? 아, 사장님 아세요? 알겠습니다. 백칠십칠 번.
이건가 봐.
자, 백칠십칠 번 금화 건어물 직판장.
맞네, 그 얼굴이.
여기도 이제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이로써 이제 우리의 미션은 다 끝났습니다. 아, 빨리 가서 노을을 봐야 되는데 노을 못 볼 것 같아.
뭘 다
뭔가 잊은 느낌인데? 뭘 잊었지? 얼음 넣었나 그래?
네, 얼음은 다 넣어.
아, 넣어줬어? 저희는 또 여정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숙소 가가지고 바베큐 할 때 이제 영상을 다시 키워가지고 이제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이제 바베큐 시작인가요?
시작입니다.
지금 몇 시죠?
여덟 시 좀 됐을 거예요.
<laughs> 노을을 바라보며 구워 먹으려고 했던 게 지금 너무 시간이 지체됐습니다. 일단은 한번 구워볼까요? 지글지글지글지글 지글지글지글지글.
네? 계속 구워야지. 빠르게 잘했네, 반으로. 이거.
맞지?
네. 아, 이거 비교비네. 야, 야, 야. 니들 사랑하지 마라.
정말 좋은 스테이 더 노을입니다. 진짜 좋아요. 불멍도 하고. 일단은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밥 좀 먹고 좀 이따가 또 이 차전, 삼 차전, 사 차전까지 있습니다.
밥 먹고 하겠습니다. 왕중왕전까지 했습니다.
일 차전 해치우고 나서 이 차전에 다시 켤게요.
둘 다 얼굴이 술톤인데. <laughs>
저희가 일 차로 이제 삼겹살이랑 소주랑 그 다음에 뭐 먹었죠?
소고기 지금 굽고 있습니다.
살치살 거의 이제 다 구웠습니다. 때깔 보이죠? 때깔. 때깔 죽입니다.
근데 하이라이트는 이겁니다.
이게 삼 차전.
그렇죠.
사 차전은 또 뭐가 남았죠?
어, 저 개 지나간다. 회, 회.
사 차전은 이 개입니다.
아, 저 개입니다.
<laughs> 사 차, 사 차전은 이 개로.
저 어디 갔나,
어? 어디 갔어?
들어갔습니다.
이런 살기를 느껴버렸네.
사 초 안으로.
사 차전. 사 차전은 야외가 아니고 실내죠.
회, 회, 회.
실내에서. 어.
언제나 꿈꿔온 순간이 여기 지금 내게 시작되고 있어. 그렇게 너를 사랑했던 내 마음을 넌 받아주었어.
어, 내게 둔 만큼 밝은 태양과 시원한 바람들이 내게 다가와 나는 이렇게 행복을 느껴.
One, two, three.
다 같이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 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환한 미소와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한 번 더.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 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환한 미소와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다 같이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한 번 더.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예.
저희는 이제 일 차 삼겹살, 이 차 소고기, 그 다음에 삼 차 가리비랑 새우, 그 다음 사 차 돌돔입니다.
그렇죠. 가리비랑 새우.
돌돔에 이번에 비빔면에서 새로 나왔다고 하는데 일단 먹기 전에 제가 지금 찍는 거라서 어떤 맛일지는 모르겠어요. 여기 이제 풀빌라인데 어, 수영장을 이용을 한 번도 못 해봐서 그래도 이제 이용은 하고 가야 되지 않나.
그렇죠. 한번 싹 해야지.
그래서 술게임으로 저희가 입수 벌칙을 어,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먹고 좀 이따가 또 입수 영상을 또 따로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일단 남해 일 박 이 일의 첫째 날의 일정은 끝났고요. 일단은 저희도 이제 마무리를 하고 내일 또 둘째 날에 어, 여행을 시작을 해볼 거예요.
내일은 더 재밌는 영상들로 다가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자요.